안녕하세요. 여행하는 펠릭스입니다. 히로시마 여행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 뭘 할지 고민을 하다가 혹시 만화 슬램덩크 아시나요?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만화인데요. 그래서 저는 이곳 히로시마에서 슬램덩크의 배경지들을 가보려고 합니다. 오늘 일정은 아마도 슬램덩크 배경지와 그리고 식사, 그리고 한국으로 귀국이 될 것 같습니다. 벌써 이곳을 떠난다니까 아쉽기도 하고, 일단은 먼저 슬램덩크 배경지 한번 가볼게요. 덕후 덕후. 슬램덩크 투어의 첫 번째 장소는 첫째 날에 갔었는데요. 오코노미무라라고 안 선생님하고 그리고 풍전의 감독님이 오코노미야끼를 맛있게 드셨던 장소입니다. 저는 첫째 날에 그 장소에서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거기는 생략을 하고요. 그 다음 장소로는 그 두 분이 오코노미야끼를 먹고 그리고 산책하던 아이오 거리입니다. 요 뒤에 있는 거리예요. 여기는 겐바쿠돔마에 정류장이고, 사진을 기준으로 왼쪽으로는 원폭돔, 오른쪽으로는 체육관이 있습니다. 이걸 실제로 보는 게 되게 슬램덩크 팬으로서는 조금 감동이 있네요. 정류장에서 바로 옆을 보면 그린 아레나가 있습니다. 그린 아레나에서 슬램덩크의 한 장면이 있는 장소에 왔는데요. 국산하고 풍전이 대진표를 보다가 말다툼을 하던 그 장소입니다. 제가 이 장소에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뭔가 슬램덩크 덕후로서 심장이 두근두근 하는데요. 어떻게 비슷한가요? 사진하고? 여기 안내판이 있는데 이노우에 작가님이 진짜 사실적으로 그리는 것 같아요. 아, 저 방이도 똑같이 그릴 줄 몰랐네요. 디테일하다, 디테일해. 다음 장소는 그린 아레나 바로 옆에 있는 보조 경기장인데, 거기도 한번 슬램덩크와 어떻게 비슷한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번에 온 장소는 전국체전이 이곳 히로시마에서 열린다는 걸 알리기 위해 잠깐 나왔던 그 장소인 하초보리입니다. 여기도 그림과 얼마나 비슷한지 한번 봐볼게요. 어떻게 많이 비슷한가요? 슬램덩크 배경지 몇 군데를 가봤는데요. 근데 메인 배경지인 산왕하고 했던 이시다 기념체육관에 못 간 건 되게 아쉽네요. 거기가 가는 데만 1시간 정도 걸려서 보고 왕복하려면은 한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서 저는 오늘 비행기이기 때문에 아쉽게도 거긴 못 갔습니다. 다음에 만약에 이곳에 오게 되면은 거기 꼭 한번 들려보려고요. 그럼 이제 저는 배가 고프기 때문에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저의 아침 식당은 스키야입니다. 스키야에서 먹는 제 아침 겸 점심입니다. 오랜만에 스키야 와서 이렇게 먹네요.
밥을 먹었으니까 저는 또다시 커피를 시켰고요. One more 커피로 또 시켰습니다. 식후엔 역시 아이스 커피죠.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잔 하면서 멍 때리다 보니까 어느새 시간이 지금 1시가 넘었거든요. 저 이제 버스 타러 가봐야 됩니다. 버스 터미널은 소고백화점 3층에 위치해 있고요. 그곳으로 올라오면은 이렇게 터미널이 나옵니다. 여기서 버스 타고 공항에 가봅시다. 히로시마 공항 가는 버스는 2번 게이트에서 타면 되고요. 저는 좀 기다렸다가 버스를 탈까 싶습니다. 현재 시간 1시 29분 버스가 도착을 했고요. 이제 버스에 짐을 싣고 타겠습니다. 현재 시간 1시 반 이제 버스 탔고요. 이제 1시 35분에 이 버스는 출발합니다. 이제 1시간 정도 걸릴 텐데 그때까지 좀 자면서 오늘 피로를 좀 풀어보겠습니다. 비행기 타면 또 피곤하잖아요. 현재 시간 2시 34분, 약 1시간 정도 걸려서 이곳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빨리 수속 마치고 비행기 타러 가보겠습니다. 체크인하고 공항에 들어왔고요. 원래 4시 비행기인데 4시 반으로 돼 있네요. 좀 더 기다렸다가 비행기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히로시마에서 인천으로 제가 탈 비행기입니다. 현재 시간 4시 25분이고 저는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. 정말 오래 기다렸어요. 비행기 타러 가는 길. 이제 이 여행의 끝이 다가옵니다. 이제 비행기에 탔고요. 이제 인천으로 갑니다. 아쉬운 순간이네요. 아쉬운 순간이야. 네, 현재 시간 7시 인천공항에 도착했고요. 짐 찾고 이제 공항철도 타러 갑니다. 너무 늦게 도착했네요. 이번 히로시마 2박 3일 되게 짧게 여행 다녀왔는데 그래도 짧은 만큼 알차게 다녔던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여행으로 다시 찾아뵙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여행하는 펠릭스였습니다. 안녕.